자, 24번. 자, if 만약 그 a food contain more sugar. 자, 음식이 contain 포함한다면, 3인칭 단수니까 뭐를 포함해? 더 많은 설탕이죠. 더 많은 설탕을 포함하고 있다면 than보다 뭐보다 어떤 any other ingredient 다른 어떤 ingredient보다 어떤 뭐 성분이죠. 우리 말하면 어떤 성분보다 더 많은 설탕을 포함하고 있다면 government regulation은이죠. 그럼 정부의 regulation이니까 뭐 규제, 이제 규정 이거죠. 정부의 규정은 require 한다. 자, 여기서 뭐 요구한다. 자, 뭘 요구한다? That절을 접속사를 요구하는 거죠. That sugar는 be listed 돼야 된다고 요구한다. 그래서 설탕은 be listed 여기서는 기재되다라는 표현이죠. 기재되다. 뭐 first on the label. 자, 처음으로 우선 어디에 라벨에 우선으로 기재돼야 된다는 것을 요구한다. 자, 여기서 보면은 좀 중요한 게 이 be listed가 나오는데 지금 그 that이 나오고 이 require란 단어가 이 be listed에서 요 앞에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요청하다, 요구하다라는 뜻은 굉장히 주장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require, suggest 뭐 이런 동사를 가지고 recommend 이런 동사 가지고 그 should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be listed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생략이 돼 있는 거 이렇게 요 안에. 그래서 be listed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문제는 잘 나와요. 그러니까 listed 형태에 나와 있고 그다음에 뭐 be를 살려서 is, was listed 이런 식으로 선택하라고 나오는 게 나오니까 체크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but 그러나 if a food가 만약 음식이 contains 포함한다면 뭘 several different kinds of sweeteners를 포함한다면 몇 가지의 different kind 다른 종류죠. 그래서 sweetener의 몇 가지의 다른 종류들을 에서는 뭐 감미료라고 하죠. 우리가 감미료의 몇 가지 다른 종류들을 포함한다면 they 여기서 그것들은 이것들은 감미료를 얘기했죠. 앞에 그 감미료는 can be listed 역시 똑같이 기재된다. 기재될 수 있다. separately 각각. 그다음에 comma which 관대에서 계속적이죠. 그리고 그 사실들은 pushes 한다. 그러니까 밀어낸다. each one 각각을 further down the list. 그러면 더이죠. 그래서 더 아래로 어디 아래로? 리스트의 아래로 밀어낸다. 감미료들이 밑으로 이렇게 밀어낸다는 뜻이죠. 그래서 감미료가 되게 많이 적혀 있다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잠깐만요. 이게 저로 가거라. 자, this requirement는 자, 이 요구는 그다음에 이 요구는 Has led. 자, lead 나왔고 have pp죠. 현재 완료. 자, lead예요. 자, led에서 lead led. 자, food를 food industry에서 음식 산업을 to put in three different source of sugar. 자, 여기서 lead to 먼저 잡아주세요. lead A를 to B로 하게 하다야. 그래서 food industry가, 그래서 식품업계가 to put 하게 만들었다. to put 하게 했다죠. 식품업계가 put 넣게 했다. 어디에? In three different source of sugar. 그럼 세 가지 다른 종류죠. 당의 세 가지 다른 종류를 넣게 만들었다. 소스니까 원료 정도가 좋겠죠. 원료. 그러니까 당의 세 가지 다른 원료를 넣게 했다. 자, so that 하기 위해서 자, 그들이 don't have to. have to에서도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그래서 말할 필요가 없다. 말할 필요가 없게 하기 위해서죠. 뭘 말하는 거야? Food가 음식이 has 가지고 있다. That much sugar. 그렇게 그래서는 그렇게 많은 설탕이죠. 그렇게 많은 설탕이 들어있다고 말할 필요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당 하나만 있으면 많아 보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여러 가지 당이 있다고 얘기하면 작아 보이니까 그런 형태의 말을 쓴 거죠. 그다음에 so 그래서 sugar는 doesn't appear first. 자, 설탕은 doesn't appear 보이지 않는다. First 처음으로. 설탕 밀려나니까 설탕이 처음으로 보이지 않는다. 처음에 나타나지 않는다 이 얘기죠. 그다음에 whatever the true motive. 자, 무엇이든 간에 진짜 모티브 동기죠. 진짜 동기가 무엇이든지 간에 ingredient labeling은 그러면은 ingredient 성분 labeling은 성분 라벨 표시는 still does not fully convey. 자, convey는 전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히 전달하지는 못한다. 그래서 충분히 전달하지는 못한다. 자, 뭐를 전달하지 못하는 거야? The amount of sugar를. 그럼 양이죠. 뭐의 양? 자, 설탕의 양을. 어떤 설탕? Being added to food. 음식에 첨가되는이죠. Being added 수동태 이거 좀 중요하죠. 첨가되는 설탕의 양을 충분히 여전히 still 여전히 충분히 전달하지 못한다. 그다음에 certainly 분명히 not in a language. 분명히 뭐야? In a language. 자, 언어로 되어 있지 않다. 어떤 언어? That is easy for. 자, 쉬운 언어죠. For 누구에게? Consumer에게, 소비자에게. 어떻게? To understand. 이해하기에. 이해하기에 쉬운 언어로 되어 있지 않다죠. 그러니까 감미료의 이름도 어렵다는 소리죠. 굉장히. 심지어 뭐 스테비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World famous cereal brand의 라벨. 자, 세계에 유명한 시리얼 브랜드의 라벨을 예로 들면, 그래서 걔네들은 예를 들면 이거는 자, world cereal 브랜드의 라벨은 indicate, 자, 보여준다. 뭘 보여준다? that절을 보여준다죠. The cereal은 가지고 있습니다. 11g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탕을 for serving 제공할 때마다. 그래서 1회분을 하면 되겠죠. 1회분에. 그러나 nowhere does it tells consumer. 자, 여기서 보면은 그 it이 주어죠. 그 다음에 tell 보여 말해줍니다. consumer한테. 자, 목적어인데요. 그럼 얘네들은 뭐야? nowhere does 도치지문이죠. 앞으로 와서 지금 도치가 된 거죠. 그래서 nowhere니까 어디에도 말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돼요. 어디에도 말해주지 않는다. consumer한테 이걸 또 말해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죠. consumer한테 that절을 말해주지 않는다. More than 이상이죠. Third of box, 박스의 3분의 1이죠. 3분의 1을 넘게 박스, more이니까 박스의 3분의 1을 넘게 contain 포함하고 있다. Added sugar를. 그래서 added sugar하면 첨가당이에요. 첨가된 당이니까 첨가당을 함유하고 있다는 것을 어디에게도 소비자에게 말해주지 않는다.